아, 이거는 음, 직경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에, 찰피나무입니다. 이 피나무인데, 이 피나무가 그 양묘가 잘 안 돼요. 하고, 어, 초기 성장이 좀 나쁘기 때문에 아, 상처를 내서 공중에서, 어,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겁니다. 이걸 이제 공중취목이라 그러는데, 작년에 이렇게, 에, 나뭇가지 중간을 상처를 내서 여기서 이제 발근을 유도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뿌리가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아, 상처를 내고 여기다 상토, 아, 상토흙을 넣어주고 이렇게 공중에다가 주머니처럼 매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커다란 묘목을 단시간 내에 얻을 수 있는 겁니다.